변화탐지검사는 운전 시 복잡한 상황에서 변화사항을 기억하여 탐지하는 능력을 측정합니다. 화면 전체에 세 개에서 다섯 개의 서로 다른 모양과 색상을 가진 도형들이 동시에 나타납니다. 도형의 모양은 원, 네모, 세모, 십자가, 마름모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용 색상은 빨강색, 초록색, 파란색, 분홍색 네 가지입니다. 화면 전체에 걸쳐 다양한 모양과 색상으로 구성된 도형들이 여러 위치에서 동시에 제시되었다가 사라집니다. 잠시 후 동일한 개수의 도형들이 다시 나타납니다. 이때 처음 제시되었던 도형들과 이후에 제시된 도형들의 변화 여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. 동일하다고 판단되시면 예 버튼을, 동일하지 않다고 판단되시면 아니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도형이 변하는 경우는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색상이 변하는 경우. 두 번째, 모양이 변하는 경우. 그리고 위치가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처음에 제시되었던 도형과 비교하여 이 중 한 가지라도 동일하지 않으면 아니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검사 결과에는 변화에 대한 정확성이 반영되므로 급하게 버튼을 조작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점 오 초 동안 반응을 기다린 후 반응하지 않으면 오반응으로 처리됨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이 검사의 준비 자세는 왼손은 예 버튼을, 오른손은 아니요 버튼을 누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.